그 첫사랑 축구장에 잘 다니던 오빠에게 영상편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안녕.
그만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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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니 울겠어. 선생님은 지금 첫사랑.
저는 첫사랑하고 결혼했죠.
아, 저도 첫사랑하고 결혼했거든요.
전 첫사랑하고.
나 어떻게 내가 안 해?
<laughs> 전 첫사랑.
자, 우리 전북현대를 사랑하시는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그리고 축구톡톡을 사랑해주시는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곧 2만 명이 달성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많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은 지자체 특집 2탄! 더불어 행복한 더 좋은 정읍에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정읍하면 훌륭한 인물들이 나왔던 곳입니다. 자, 이순신 장군께서 잠시 들려서 갔던 또 유적지가 있고, 전봉준 장군 여기에 보면 황토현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인물이 하나 더 있죠. 바로 정읍에서 고등학교를 나온 JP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축구톡톡 지자체 특집 정읍시 편 출발합니다! 자, 오늘 정읍시의 시청에서 근무하시는 우리 공무원 여러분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주인공이신데요. 자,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읍시 총무과에서 근무하는 김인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아, 예. 그러면 총무과는 무슨 일을 하시는 거예요?
정읍시 직원들의 복지하고 전반적인 근무 같은 걸 관리하는 곳이고요.
네. 네.
인사, 전반적인 뭐 행정들을 총망라해서 관리하는 부서입니다.
야, 그러면 이제 인사권의 이제 점수를 권력. 본인 눈에 잘못 찍히는 순간, 예, 바로 좌천돼서 저기 면사무소로 가는.
그런 자리 아니고요.
네.
정말 공정하고 합리적인 인사를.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다리를 이렇게 쭉 뻗고, 예, 진행을 해도 되겠네요.
그러면 제가 다리를 <laughs>
<laughs> 정읍시에서 근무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올해로 15년 차 되었습니다.
결혼은 하셨고, 그러면은 남편분의 직업은?
했습니다. 저희들끼리 다 해먹어가지고요.
<laughs> 아, 그러면은 부부가 이 공무원이신 거잖아요.
여기 어디서 근무하고 계십니다. 네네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요게 좀, 예, 이게 좀 괜찮으시겠네요.
Not bad.
사실은 저희가 그 장수군 할 때, 아, 한번 가보고 싶다, 이렇게 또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셨거든요. 정읍에 한번 놀러 올 만한 곳 자랑 한번 해주세요.
내장산, 단풍 좀 많이 아시거든요.
네, 네,
근데 내장하면 가을에 단풍만 있는 게 아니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체류할 수 있는 정말 풍성한 볼거리가 많은 곳이거든요.
네. 아, 그래요. 사실 이 JP가 호남고등학교 또 출신 아니겠습니까? 예. 내장산 하면은 떠오르는 게 제 고등학교 때, 아, 이제부터 소풍 시작 이러면은 교복 입고 쭉 뛰어가요. 가서 본격적인 문제를 드리기 전에 유진섭 시장님이 점수를 100점 만점 중에 준다면 몇 점을 드리고 싶나요? 네, 그냥 솔직히.
솔직하게
네.
요새는 솔직한 거 좋아하거든요.
98점?
98점.
네네.
2점이 모자란 이유는 외모, 성격?
아닙니다. 2% 정도는 부족해야 여지가 좀 있는 남자가 훨씬 매력적이지 않나.
아, 완벽한 남자보다는 좀 2%가 부족한 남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앞으로의 남은 임기에서도 그 이후에도 그 나머지 2%를 충분히 채울 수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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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무팀에 있는 이유가 있네.
인사팀.
아, 인사팀. 자, 그러면 지금부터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맞추면 저희가 선수단의 사인볼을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 평소에 축구 많이 보러 다니세요?
텔레비전으로 많이 봤죠.
현장에 온 거는 몇 번?
현장에 한 번 가봤습니다.
아, 지금까지 일생에 한 번. 그러면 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누굽니까?
저는 옛날 사람이라
네. 홍명보, 황선홍, 예?
안정환.
안정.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정환 선수 충분히 좋아할 수 있죠. 예. 그럼 남편분이 혹시 안정환 선수하고 많이 닮았나요?
좀 비슷해요.
아, 진짜로?
제가 이게 좀 비슷합니다.
아, 정말로?
네, 그럼요.
올해 전북현대가 더블 우승을 차지를 했습니다. 아, 바로 K리그와 FA컵 챔피언을 차지를 했는데요. 자, 손준호 선수가 K리그 최우수 선수 MVP를 차지하게 됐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전북현대에서 K리그 MVP 출신은 모두 몇 명의 선수가 있을까요?
8명 아닌가요?
8명? 아, 제 힌트를 하나 좀 드리면 완전 다운입니다. 참고로 그중에 한 선수가 4번을 받았거든요. 몇 명이 받았을까요?
4명.
4명? 정말로 땡! 아닙니다. 아, 이동국 선수가 4번을 받았고요. 독일로 간 이재성 선수가 한 번 받았고요. 그리고 이번에 손준호 선수가 받았습니다. 예. 제가 너무 오랜만에 정읍시를 찾아오잖아요. 제 옆에서 오늘 이렇게 좀 퀴즈를 낼 때 도와주시면, 그러면 하는 거 봐서 제가 네.
그럼 하나 주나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주인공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우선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또 유튜브로 인해서 정읍시를 홍보하기 위해 오신 우리 여기 감독님께 먼저 박수부터. 저는 홍보팀에서 사진 촬영을 하는 미스터 강성록입니다.
아, 우리 미스터 강 선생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하시는 일이 뭐 시장님이 동선 따라서 사진 촬영하시고.
시장님 일정도 물론 이제 다니면서 촬영을 하겠지만 또 시 홍보 사진 또 그런 부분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입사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입사한 지는 지금 한 83년도부터 했으니까.
83년도면은 저 4살 때. 죄송한데 그러면은 저기 퇴직이 얼마나 남았습니까? <laughs>
제가 지금 퇴직이 한 2년 남았거든요. 아, 2년? 예, 예.
연금으로 대출받고 그러진 않으셨죠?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진짜 오늘 하루를 폼나게 살려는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어요. 다른 사람하고 틀립니다.
아니, 딱 봐도 오늘 하루 폼나게 저 호피무늬 스카프에 지금 사실 이거 보라색을 웬만한 남자가 소화하기 힘들고, 이거는 제가 볼 때 정읍 출신 중에 송대관 형님 이후에 이렇게 저기 이런
예사롭지가 않죠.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네. 예, 그래야 창의력도 나오고 생각을 바꾸면 모든 것이 바꿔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옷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렇게 또 정읍에서 공직생활을 83년부터 하셨는데 정읍 자랑을 네, 한번 딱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대한민국에서 네. 구절초, 라벤더 이번에 33만 평 지금
그러면은 내년에 정말 활짝 피겠네요.
온 천지 정읍의 향기를 완전히 뒤덮을 거예요. 그 향기에 취해가지고.
제가 고등학교 때 원래 머리가 좋았어요. 근데 정읍 천변에 벚꽃이 그렇게 펴니다.
예. 예, 벚꽃.
그래가지고 그거 구경하느라고 제가 공부를 못했어요.
예.
그때 꽃 구경만 안 다녔어도 지금 외교관으로 활동하지 않았을까. 대한민국 축구의 최강자를 가리는 FA컵 우승을 했고요. K리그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전북현대가 최다 우승 8번째 우승을 했어요.
예.
그렇다면 올해 몇 연패를 했을까요?
예. 4연패?
보기가 있는데 그냥 4연패로 가시겠어요?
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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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예, 4연패로 가겠습니다.
그냥 가겠습니까?
예.
축하드립니다. 야! 지야! 자, 저희가 예, 이 또 맞추셨기 때문에 자, 우리 선수단의 사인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laughs> 자, 그러면 축구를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기분이니까 개인기로 트래핑을 5개 이상 제가 추가 선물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뽕이 안 튀네, 근데.
네네.
예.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아이고. 네, 자, 네. 자, 선생님은 이렇게 떠나셨습니다. 자, 이번에 세 번째 주인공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정읍시청 공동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윤주라고 합니다.
나 공동체과면은 뭐 하는데요?
지역 간 세대차 이렇게 세대 간 공동체의 활성화를 위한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이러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마을 공동체과면 많이 돌아다니시잖아요. 정읍 구석구석. 좀 정읍의 자랑 한번 해주세요.
정읍하면 이제 역사 문화가 이제 유명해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무성서원이 있습니다. 예.
정읍에 또 중요한 날이 지정이 됐잖아요.
그렇죠. 5월 11일이 바로 동학농민혁명 기념일로 제정되어 가지고요. 이제 기념식도 하고 많은 분들이 더 많이 관심을 갖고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정말 그 문화, 역사, 예, 살아 숨쉬는 곳인데 그 중요한 거는 그만큼 전북현대를 또 사랑하시나요?
아, 전북현대. 예.
네.
<laughs>
아, 제가 볼 때는 불안한 기운이.
좋아하는 오빠가 있어서 <laughs> 그 오빠 보러 많이 갔었는데.
아니, 잠깐만요. 그러니까 선수가 아닌 진짜로 좋아하는 오빠가 있었는데 좋아하는 오빠가 축구장에 서포터를 했군요. 예, 그거 하고 그 오빠 쫓아갔는데 지금 그 오빠하고 결혼했나요?
아, 저희 남편은 예, 아니에요. 저희 남편 이거 보면 안 되는데.
아, 예.
예.
오빠 따라서 축구장을 갔나요?
예? 그럼요. 지금 이제 더 못 가겠어요. 혹시라도 마주칠까?
마주칠까 봐. 이래서 우리가 평균 관중 2만 명을 못 넘기는구나. 왜 못 넘기나 했거든. 이분은 안정환 씨하고 결혼했대요. 누군지 진짜 궁금한데. 네, 안정환 씨하고.
아, 알아요, 알아요, 남편.
진짜 안정환 닮았어요?
저희 남편 유지태 닮았어요.
아니지, 유지태는
유지태.
이게 15년간 라면으로 단련된 유지태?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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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끝사랑이 더 중요합니다.
아, 그 인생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런가요?
2019년 10월 26일에 전북현대 대 FC 서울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자, 그 경기는요, 저희가 땡땡땡땡의 날로 지정을 해서 경기를 진행했는데요. 그 땡땡땡의 날은 어느 날이었을까요? 자, 힌트 갑니다. 1번 고창군의 날, 2번 전주시의 날, 3번 정읍시의 날, 4번 장수군의 날. 자, 어느 날이었을까요?
전주시의 날. 아니. 왜?
세 번째 손님 탈락.
죄송합니다.
과장님 내려오시.
아, <laughs> 역시 인사팀에 있다 보니까 촬영 중인데도 불구하고 <laughs> 지금 사실 점심시간이거든요. 이제 1층 로비에서 찍다 보니까 좀 높은 분들이 이제 고위층에 내려가면 바로 일어나서 인사합니다. 자, 시장님이 왔다? 자, <laughs> 자, 네 번째 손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획예산실 홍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현석이라고 합니다. 지금 주 업무는 정읍시의 관광 문화 어떤 자원들과 시정 홍보를 위해서 보도자료를 작성하고 정읍 소식지 같은 것들을 작성하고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JP가요, 중학교 때 친구랑 좀 장난하다가 이쪽 볼따구 쪽 있잖아요. 여기를 제대로, 아니 팔꿈치로 맞은 거야. 근데 이쪽에 안쪽에 한 제가 15바늘을 꼬맸어요. 피가 막 철철철 흐른 거야. 바로 그 친구가 옆에 있는 이분이에요. <laughs>
아, 깽값 받으셨어요?
아니에요.
아니.
예, 그때는 그냥 아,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선생님한테 혼나고.
끝나면. 아.
저도 집에 가서 많이 혼났죠.
정읍에 아까 많은 분들이 또 자랑을 해주신 게 뭐 정말 사계절 꽃이 있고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무성서원이라든지 동학농민혁명 기념지라든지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그 먹거리 한번 얘기해 주세요. 먹거리.
정읍 특산물인 귀리와 쌍화차를 이용한 귀리 떡갈비, 쌍화차 사막.
문제를 가기 전에 요거 질문 하나 할게요. 우리 시장님한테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 직원으로서.
정읍 시정 발전을 위해서 동분서주하시고 추운 날씨에 좀 건강을 좀 유념하시면서 시정 홍보에 좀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겠습니다.
너 어디까지 올라갈 거야?
지문이 없어, 지문이 없어, 지문이 없어.
내가 보니까 지문이 없어. 올해 전북현대가 15년 만에 FA컵 우승을 했습니다. 마지막 결승전까지 가서 치열하게 경쟁을 벌인 팀은 어느 팀일까요?
네.
1번 부산 아이파크, 2번 전주 시민축구단, 3번 울산 현대, 자, 4번 상주 상무.
네. 친구라서 너무 어려운 문제.
<laughs> 야, 이거 가장 쉬운 문제 내준 거야. 옆에 찬스를 쓰셔도 돼요. 저분이 찬스를 또 알려줍니다.
믿으세요? <laughs>
한번 찬스 한번.
아, 찬스.
저한테 살짝 말씀. 3번
3번 팀 이름은?
현대.
<laughs>
울산 현대.
울산현대. 정답입니다. 와. 자, 그렇죠. 올해는 저희가 결승전에서 울산현대를 만나서 정말 어렵게 또 우승을 일궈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희가 정읍시에 저희가 왔습니다. 온 이유는요, 팬 여러분들 아시죠? 우리 정읍시는 전북현대가 이렇게 우승을 일구기까지 매년 이렇게 따뜻한 마음으로 전북현대 후원을 해주고 계세요. 정읍시의 슬로건이 더불어 행복한 더 좋은 정읍이거든요. 정말 우리 정읍시와 전북현대가 콜라보가 잘 돼서 더불어서 더 행복한 두 곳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남편분이 혹시 안정환 선수하고 많이 닮았나요?
이게 좀 비슷합니다.
아, 정말로?
네, 그럼요.
우리 정읍시청의 마지막 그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바로 정읍시청의 안정환. 예, 이 시대가 낳은 최고의 외모꾼. 저 오늘 저와 함께 도움을 주셨던 우리 선생님의 바로 낭군. 오직 외모만 보고 결혼을 했다. 자, 안정환 씨, 네, 마스크 잠깐 내렸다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아니요, 더 내려주세요. 확실히 내려주세요. 네, 네, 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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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네, 네.
저 궁금한 게 축구 실력도 예, 안정환급입니까?
아주 겸손합니다, 축구 실력은.
선생님이 두 분 관계가 그렇게 좋다고 아까 자랑을 하셨어요. 그래서 부인께서 예, 생일이 언젠지. 자, 하나, 둘, 셋. 오.
생일은 알아야죠.
아, 생일. 그러면 결혼 기념일은 언제입니까?
2012년.
이야. 저희가 또 전북현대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맞추시는 순간 요 의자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얼마 전에 은퇴를 한 라이온킹 이동국 선수는요, 전북현대에서 몇 개의 트로피를 들어 올렸을까요? 8번이냐, 9번이냐, 10번이냐, 11번이냐. 참고로 이동국 선수는 전북현대에서 12년간 선수로 활동을 했고요.
나도 8개라고.
8개.
8개, 8개.
<laughs> 지금 두 분이 얘기가 끝났어요. 지금 뭐 손가락으로 사인 주고 하더니. 자, 정답은 1번, 8번.
1번, 8번. 네.
제가 기회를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대신 다 조건이 있는데 저희 불꽃 싸다고 8대를 <laughs> 양쪽으로 8대를 맞으면
아니, 8번.
8번.
8번. 아, 흔들리지 않는. 자, 정답을 발표하겠습니다. 이동국 선수는요, 총 10번이 정답입니다. 가세요. 안정환 씨 가세요. 자, 마지막으로 저 이동국 저기 형님한테 인사 한번 하고, 얼마 전에 은퇴했잖아요. 네.
형님 잘 계시죠? 네. 정읍시 김경욱입니다. 예, 은퇴식 못 가서 죄송하고요. 예, 다음에 연락드리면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잘 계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오오렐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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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렐레.